자, 안녕하세요. 에버그린 미디어 스태프 박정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댓글을 굉장히 예전부터 많이 달아주셨어요. 에버그린 로드 리뷰고 뭐 사용기 이런 것들을 소개하는 영상을 오늘 가지려고 합니다. 에버그린 로드는 제가 가지고 있는 그 칼레이도 시리즈는 한 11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 올해 나온 신상 로드들도 저는 다 써봤고, 제가 여태까지 안 찍었던 이유는 한 1년 정도는 최소한 여러 스펙을 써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줘야 신빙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제서야 찍게 됩니다. 이번에 칼레이도 시리즈 영상을 한번 소개시켜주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오로라 시리즈예요. 여러분들도 다들 아시는 에버그린의 오로라 한정판이죠. 코브라, 슈퍼스타 레온. 이 두 개가 요즘이가 아니라 예전부터 굉장히 핫했었던 로드예요. 웬만하면 이 두 대로 해결을 다 할 수 있는 로드. 그래서 일단 슈퍼스타 레온부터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 스펙은 미디움 헤비대라고 되어 있는데 실상 헤비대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헤비대인데 그래도 좀 처음 딱 들었을 때 가볍고 좀 뻣뻣한 느낌이 있어요. 근데 이 로드의 설명을 자세히 읽어보면 이 로드는 원래 이제 swim bait를 이마에 씨가 쓰려고 만든 로드로 설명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 swim bait 하면 훅이 싱글 훅이 이렇게 하나 달린 그런 big bait 같은 웜으로 돼 있는 그런 swim bait rod인데, 우리나라에서는 빠따형이 장타 free rig, 그 다음 free rig로 했었을 때 막 5자도 막 드롭봉하고 그런 영상도 있고, 저도 이 로드를 썼을 때 굉장히 재밌게 잡았던 그런 기억들도 있고, 이 로드의 특징은 일단은 좀 가벼운 느낌이 들어요. 딱 릴을 딱 파지를 했을 때 헤비대 치고 굉장히 가볍다 라는 느낌이 들고, 일단은 슈퍼스탈레온 자체가 워낙 유명한 로드이기 때문에 이 로드는 딱 봤을 때 double foot guide로, all double foot guide로 다 돼 있고, 아무래도 이제 사양 자체가 워낙 고가 제품이다 보니까 all 토르자이트 신형으로 무장이 돼 있는 그런 로드예요. 그리고 처음에 이 로드를 딱 받아서 딱 느꼈던 점은 뭐냐면, 처음엔 좀 가벼운데 좀 빳빳하다라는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고기를 딱 걸고 나서는 이제 로드가 생각보다 엄청나게 많이 휘어요. 다들 이제 궁금해 하실 수도 있는데 이미 이 로드는 많이 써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로드가 휨새가 좀 fast한 느낌도 들면서 고기를 걸고 드롭봉을 했을 때는 또 이렇게 허리까지, belly까지 잘 먹어주고 그런 로드거든요. 그리고 이 로드의 진가가 저는 이제 뻘바닥에서, 돌바닥들은 웬만하면은 다 로드들이 손에 들어오는 감지가 되거든요. 근데 뻘바닥에서 좀 거짓말을 좀 보태면 손바닥으로 뻘바닥의 지형을 이렇게 딱 쓸어내리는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rod가 굉장히 감도가 좋아요. Swimbait rod로 만들었다기보다는 bottom rod로도 정말 손색이 없어요. 사실 bottom rod로 우리나라에서는 더 많이 사용하고 있는 rod기도 하고, 일단 슈퍼스탈레온은 뭐 이미 영상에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 정도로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코브라. 코브라는 6.6피트 길이를 가지고 있고 이 rod가 정말 재밌는 rod예요. Regular taper인데 생각보다 많이 먹어요. Blank도 굉장히 얇고 거의 slow라고 해도 될 정도로 딱 여기까지도 먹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 rod는 뭐 no sinker, 그 다음에 hard bait, 특히 hard bait 쓸 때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rod 휨새 자체가 굉장히 좀 뭐라 그래야 돼? 힘 있는 댕강댕강 이런 느낌이거든요. 낭창낭창은 아니고 힘 있는 뭔가 댕강댕강한 그런 느낌을 갖고 있는 rod다 보니까 쏘고 감는 루어에는 진짜 이만한 rod가 없지 않을까. 그리고 이 rod 허용 온스가 4분의 3온스까지 체크가 돼 있는데 저는 샤워브로즈 기준으로 잡았을 때 1온스까지 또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그런 rod예요. 이 친구도 한정판 오로라 시리즈이기 때문에 재고가 아마 떨어지면 더 이상 구할 수 없는 그런 rod겠죠. 이 rod는 일단 굉장히 moving rod의 최강이지 않나 라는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특히 hard bait 썼을 때 최고의 만족감을 느끼실 수 있는 그런 rod 중에 하나. 그 다음에 슈퍼스탈레온이랑 이 코브라랑 두 개만 있으면 웬만한 필드에서 해결이 다 가능한 그런 rod거든요. 그래서 오로라는 무조건 세트로 구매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 코브라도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번의 rod는 2025년에 새로 나온 rod들 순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가장 요즘에 최근 들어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슈퍼레이븐부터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슈퍼레이븐 610 medium heavy대입니다. 6.10피트의 적당한 길이감을 갖고 있는 medium heavy대. 그리고 댓글에 누가 그러더라고요. 에버그린 rod 중에 제일 못생겼다라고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예쁜 것 같아요. 뭐 디자인이나 이런 건 되게 심플하게 나와서 개인적으로 뭐 디자인은 저는 마음에 드는 그런 편에 속하고, 6.10피트가 walking에서 가장 만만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길이라고 생각을 해요. 너무 짧지도 않고 너무 길지도 않고. 그리고 이 rod가 겹치는 스펙이 하나 있어요. 칼레이도 시리즈 중에는 스탈레온 6.9피트 medium heavy대가 있는데 차이점이 좀 있습니다. 일단 아무래도 시트가 굉장히 이제 기덕 그립, 국내에서는 아마 들어오는 rod 중에는 이 rod가 먼저 최초로 나오지 않았을까 싶어요. 뭐 다른 rod들도 에버그린의 세 종류의 기덕 그립이 출시가 됐었는데 다른 조구사에서는 아마 아직 기덕 그립이 나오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이 기덕 그립의 특징이 트리거가 굉장히 얇아서 two finger나 three finger 이렇게 파지를 했을 때 굉장히 편안하고 기덕 그립 재질이 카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가볍고 감도 또한 손으로 전해져 느껴져 들어오는 느낌이 굉장히 날카롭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슈퍼레이븐은 만약에 내가 웜낚시랑 무빙낚시 비율이 웜낚시가 조금 더 높다면 슈퍼레이븐을 추천을 드리고, 스탈레온은 또 무빙에 조금 더 비중이 좀 치여져 있는 것 같거든요. 물론 서로 부족하진 않아요. 근데 이 친구는 저는 웜낚시에 조금 더 적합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다 됩니다. 범용대로 나왔기 때문에 뭐 spinnerbait, crankbait, 뭐 minnow, chatterbait 다 쓸 수 있어요. 하지만 그냥 적합하다 좀 라고 표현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저가 썼을 때는 무빙 계열은 스탈레온이 조금 더 편했다. 하지만 웜낚시가 더 많다라고 하면 슈퍼레이븐이 무조건 강추입니다. 그리고 이 친구가 조금 아쉬운 게 가이드가 SIC가 채택이 됐어요. 고가의 로드임에도 토르자이트를 체결을 안 하고 SIC가 들어간 게 저는 개인적으로 좀 아쉽지 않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SIC가 튼튼해요. 튼튼해가지고 저는 굉장히 요즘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슈퍼레이븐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다음 로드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로드는 스트라이더 RS. 이 친구 겨울에 제가 제일 신상 중에 제일 먼저 받은, 제가 직접 구매를 한 로드거든요. 이 친구가 저가 처음 받았을 때 굉장히 좀 독특했어요. 6.7피트인데 그립이 굉장히 짧아요. 굉장히 짧아서 조작감도 굉장히 좋고 로드가 또 그렇게 막 무겁지도 않아요. 그래서 가벼워가지고 이 친구가 제가 알기로 100g 채 안 되는 그런 로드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제가 썼을 때는 좀 finesse한 웜낚시, 뭐 small rubber jig 이런 게 가장 베스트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뭐 다운 샷이나 경량 프리 rig 이런 웜낚시 위주. 이 친구도 solid tip이 채택이 돼 있어서 이 로드는 한번 겨울에 소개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겨울에 저수온기 때 좀 많이 사용하지 않을까 라는 그런 로드 중에 하나고, 저는 이 로드로 만약에 무빙 계열을 썼을 때는 딱 minnow랑 바이브 정도까지만, 저항이 너무 심한 그런 거 썼을 때는 좀 불편하다라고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저는 웜낚시 위주로, 그다음 small rubber jig, down shot 이런 바닥채비 위주로 많이 사용할 것 같은 그런 로드예요. 일단 가볍고 길이에 비해 진짜 릴 시트가 굉장히 짧아서 이렇게 shaking 액션이나 solid tip이 또 달려있기 때문에 shaking 액션이나 뭐 dragging 액션이나, 이 친구로 제가 오자, 겨울에도 오자도 좀 몇 마리 잡고 했었을 때 진짜 힘도, 허리 힘도 짱짱하고 굉장히 재밌는, 근데 medium heavy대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느낄 때는 한 ML대 플러스 정도 파워를 갖고 있지 않나 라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어요. 에버그린 스펙 자체가 굉장히 복잡하게 돼 있어요. medium heavy대인데 heavy대 같기도 하고, heavy대인데 또 finesse rod고 또 나오기도 하고, 그런 복잡한 rod인데 이 친구는 medium heavy대지만 제가 느꼈을 때는 ML대 정도 클래스가 되지 않나 라는 그런 rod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일단 이 rod 조작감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아마 또 찬바람이 불면 또 자주 들고 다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는 랩터입니다. 랩터 이번에 처음 나왔을 때 이제 장송호랑 계곡지 가서 재미를 많이 봤었던 rod예요. 이게 스트라이더랑은 좀 다른 결이 다른 스펙이에요. 이 친구는 아무래도 표기상 medium대라고 돼 있는데 저는 L 플러스 ML? 요 정도라고 느껴져요. 이 친구는 moving도 되고 뭐 경량 finesse worm 채비 다 되고, 원래 이 rod가 사실 설명을 읽어보면 boating에서 이제 라이브 어탐을 보고 이제 shaking 특징이 spiral guide인데 보통 이제 여기서 꺾는 butt 부분에서 꺾는 경우가 거의 없는데 butt 부분에서 꺾여서 speeding처럼 이렇게 아래로 향해 있거든요. 그래서 shaking 액션에 굉장히 특화되어 있는 rod예요. 그 다음에 라인이 가이드에 많이 닿아 있어서 이 blank에 전해져 오는 느낌이 굉장히 날카롭게 느껴져요. 그래서 hard bait 썼을 때도 살짝만 톡 건드려도 손에 바로 전해져서 들어오거든요. 일단 휨새도 regular 휨새를 갖고 있어서 스트라이더는 fast, 이 친구는 regular taper를 갖고 있어서, 근데 regular라고 좀 코브라랑 다른 느낌, 너무 먹지 않고 적당히 먹어주고 적당히 버텨주고, solid tip은 생각보다 많이 유연합니다. 그래서 bait finesse, 그 다음에 소형 hard bait, minnow, 페이스 87 요 정도까지 한 10g 전후 한 2분의 1온스까지도 던질 수 있는 그런 rod. 아마 저수온기 때 좀 커버가 만약에 있는 그런 필드면 전 스트라이더를 들 것 같고, 얕은 open water나 수심이 얕은 그런 pinpoint 공략을 할 때는 랩터를 들고 다닐 것 같아요. 랩터가 개인적으로 신상 나온 2025년 rod 중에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rod예요. 슈퍼레이븐은 이제 필드를 지금 다닐 때 저수온기 때는 이 친구랑 스트라이더를 많이 들고 다닐 것 같긴 한데, 이제 평상시에는 슈퍼레이븐으로 하다가, 근데 개인적으로 만족감이 제일 높은 rod가 이 랩터예요. 랩터. 이 랩터는 누구든지 만져보셔도 제 주변 지인분들은 한번 형님 던져보세요 라고 하면 야 이거 좋다, 라고 하시는 형님들이 정말 많으세요. 그래서 제 주변 지인분들은 하나씩 다 구매를 하셨기 때문에 그만큼 괜찮은 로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랩터 올겨울에도 들고 다니면서 많이 낚시를 할 것 같은데 가장 기대가 많이 되는 로드입니다. <laughs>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슈퍼스탈레온 다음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익스트림, 블랙레벤 익스트림입니다. 이 친구는 뭐 설명할 필요가 사실 딱히 없어요. 왜냐면은 굉장히 많이들 사용하시고 다 이제 네이버나 이런 거에 블로그나 이런 거 보면은 후기가 다 좋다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사실 뭐 워낙 좋기 때문에 제가 따로 설명할 게 없습니다. 정말 미디움 헤비대고 6.6피트의 길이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구형 같은 경우에는 앞에 solid tip이 체결이 돼 있거든요. 근데 지금 나오는 제품들은 앞에 tubular예요. 근데 진짜 독특해요. Tubular인데 solid tip처럼 팁이 느껴집니다. 왜냐면 solid tip의 특징이 대부분 이제 butt나 berry 부분은 조금 뻗이고 조금 그런 느낌이라면 팁은 되게 유연하게 나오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전체적으로 tubular taper인데 이 팁만 엄청 말랑말랑거리고 berry 부분이나 이제 butt 부분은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적당한 finesse fishing도 가능하고 뭐 딱히 설명할 게 없습니다. 무빙도 다 되고 저 완연한 범용대, 뭐 제가 설명해봐야 써보신 분들은 이미 다 아세요. 이 로드는 가볍고 편하고 조작성 좋고 딱히 말이 없어요. 감도도 워낙 좋기 때문에 익스트림은 뭐 묻고 따지지도 않고 정말 좋은 로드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는 제가 여름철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로드예요. 쿠거. 쿠거가 7.7피트, 7피트의 길이를 가지고 있고 fast taper인데 제가 썼을 때는 팁이 이 친구도 많이 먹어주고 berry 부분도 적당히 버텨주고 이제 여기서부터는 빡십니다. 그래서 이 친구를 쓸 때는 저는 개인적으로 spinnerbait, topwater, 그 다음에 웜낚시도 가능한데 막 멀리 던지는 장타 낚시보다는 그냥 이제 가볍게 한 7g에서 뭐 한 5g 정도 썼을 때 hook set 했을 때 다 걸려서 나옵니다. 너무 멀리서 하면 팁이 생각보다 많이 물러요. 이 친구가 이렇게 팁이 생각보다 많이 물러가지고 이 친구 자체가 원래 spinnerbait나 chatterbait 이런 쏘감용으로 나온 로드예요. 근데 웜낚시가 안 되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저도 이 친구를 썼을 때 stick bait, 그 다음에 뭐 샤워브로즈, stick bait, 그 다음에 spinnerbait, jackhammer, chatterbait 이런 거 썼을 때 굉장히 만족감이 됩니다. 저는 이 친구로 보통 라인은 14파운드에서 한 12, 14, 16 이렇게 사용하거든요. 그리고 이 액션 줄 때, topwater 액션 줄 때 팁이 자유자재로 막 이렇게 흐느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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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주니까 액션도 되게 부드럽고 또 고기를 걸었을 때는 버텨주는 힘이 아주 좋아요. 이 친구로 제가 처음 에버그린 스텝 된 지 얼마 안 됐을 때 대호만 가서 샤워브로즈에서 그 갈대 숲을 막 이렇게 뻗팅겨 가지고 막 뽑아내는 영상이 있어요. 그때 정말 감동을 많이 먹었던 그런 로드예요. M대지만 1온스 대응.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착각하고 계시는 게 있더라고요. 1온스 대응이라서 이 친구는 M대인데 좀 미디움 헤비스럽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 막상 채비 걸어서 던져보면 M대가 맞아요. 정통적인 미디움대가 맞고 1온스 허용이지만 1온스 달면 딱 적당한 휨새가 나와요. 그래서 제 주변 지인분들은 영상만 보고 쿠거는 미디움 헤비대 같은 느낌 아니에요? 라고 하는데 이 팁 보시면 M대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no sinker 낚시 했을 때도 굉장히 좋고 적당하게 웜 낚시를 즐기고 무빙 낚시가 주로 되시는 분들에게는 쿠거 엘리트가 정말 최고입니다. 저도 이 친구는 시즌 때 가장 많이 사용하기도 하고 topwater 썼을 때 가장 쫄깃한 rod? 웜 낚시가 안 되는 건 아니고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다 돼요. 다 되는데 이제 저는 hard bait나 이런 무빙 낚시에 가장 적합한 로드라고 생각합니다. 자, 쿠거도 시즌에 이제 topwater 한번 던져보신 분들은 굉장히 만족감을 느끼실 거예요. Spinnerbait, chatterbait, moving 낚시. 꼭 한번 이 친구는 무빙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번 써보면 굉장히 만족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많이 듭니다. 그 다음 쿠거 엘리트의 power up 버전 디올프예요. 디올프. 이 친구도 3온스 대응 미디움 헤비대인데 이 친구는 좀 뭐라고 설명해야 되냐면 헤비대인데 레귤러? 라고 설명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이 친구도 3온스 대응이긴 하지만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3온스는 좀 버거워요. 제가 이 친구로 2온스 정도를 던져서 배스를 잡는 영상이 있는데 2온스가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이게 뭐 표기가 아무래도 에버그린 로드 자체가 boating 위주로 나온 로드인 거 다들 아시죠? <laughs> 워킹 낚시보다는 boating 위주로 나온 로드이기 때문에 아마 undercasting 했을 때는 3온스까지 칠 수 있으나 워킹에서 했을 때는 3온스는 좀 버겁다 라는 느낌이 많이 받아요. 똑같이 이 로드는 좀 power up 단계이기 때문에 장타 낚시에도 충분히 훅 세트을 가능한 파워를 가지고 있고 전체적으로 레귤러 팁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적당한 2온스 클래스 big bait랑 뭐 spinnerbait, 그다음에 좀 커버가 있는데 라인은 뭐 한 20파운드, 한 16파운드 이런 거 걸어서 사용했을 때 굉장히 만족감이 드실 거예요. 무빙 낚시인데 좀 헤비한 무빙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디올프도 이제 굉장히 커버가 빽빽한 곳에서도 이제 마름이나 뭐 splash swimmer를 사용했을 때 만약에 마름을 잔뜩 감아온다, 그냥 이렇게 뻗팅기고 있으면 고기가 알아서 마름이랑 끄집어 나옵니다. 그래서 만약에 무빙 낚시가 주로 헤비한 흔히 말하는 이제 전라도에 사시는 분들은 이 친구를 쓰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주필드가 커버가 많은 곳이다, 근데 무빙 낚시를 좋아한다 라고 하면 디어울프 한 대로 해결할 수 있지 않나. 이것도 웜 낚시도 가능하고 뭐 펀칭도 가능하고 파워가 좀 강하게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heavy tackle moving rod라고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스탈레온 RS 6.9피트 미디움 헤비대를 아까 슈퍼레이븐이랑 비교를 했었는데 이제 이 친구는 베리 부분이 슈퍼레이븐이랑 확실히 차이가 나요. 확실하게 이 친구가 조금 더 허용 온스도 1온스라고 표시되어 있지만 이 친구는 2온스를 무리 없이 그냥 휘둘러도 던져주는 그런 로드예요. 근데 이제 조금 제가 느꼈을 때는 슈퍼레이븐보다 좀 blank는 두꺼운데 조금 더 유연함을 갖고 있어서 무빙 낚시가 더 많이 사용할 수 있는, 무빙이 더 적합한 그런 로드인 것 같아요. 물론 범용대라서 저도 이 친구 가지고 겨울에 이제 장성호를 가서 다운 샷으로 해서 고기도 잡고 했거든요. 전혀 문제 없어요. 전혀 문제가 없는데 범용대거든요. 근데 범용대로 나왔는데도 저는 비중이 무빙 위주로 나오는 게 사용하시는 게 더 만족감을 드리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로드예요. 웜 낚시도 적당히 다 가능하고 무빙 낚시도 적당히 가능하고, 이 친구도 범용대로 나왔고 여러분들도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로드이기 때문에, 그리고 스탈레온 자체가 워낙 오래됐어요. 그래서 제가 1년 정도 사용을 해서 감히 평가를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one tackle 낚시를 했을 때 무빙도 쓰시고 웜 낚시도 쓰시고 했었을 때 좋지 않을까. 그리고 이 친구는 아무래도 조금 blank가 두껍게 느껴져서 슈퍼레이븐보다 들었을 때 묵직함은 있어요. 막 무거운 건 아닌데 슈퍼레이븐이랑 비교를 했을 때 묵직한 느낌이 있고, 그리고 이 친구는 가이드가 토르자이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슈퍼레이븐이랑 비교를 해보면 이 친구는 마이크로 가이드가 장착이 된 것처럼 슈퍼레이븐이랑 비교했을 때 가이드 내경이라 그래야 되죠. 이게 영상에 담길지 모르겠지만 가이드 구경이 스탈레온이 훨씬 더 마이크로. 그렇기 때문에 무빙도 좋고 감도도 챙기고 웜 낚시도 되고 뭐 커버 낚시도 되고 그런 미디움 헤비대, 다재다능한 미디움 헤비대지 않을까 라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에버그린 로드를 사용을 하면서 이게 너무 고가의 제품이다 보니까 써보니까 막 금액대가 너무 부담돼서 추천을 드리진 않아요. 하지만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는 사람의 심리가 있잖아요. 제일 비싼 거 쓰면 그 밑에 거는 사실 눈에 잘 안 가게 돼요. 좀 심리적 보상이라고 해야 되나? 에버그린에 빠지신 분들 보시면 그 밑으로 손이 잘 안 가세요. 그래서 개미지옥입니다. <laughs> 에버그린 쓰면 에버그린만 보게 돼요. 물론 아니신 분들도 있지만 에버그린 로드가 나쁜 건 아니니까. 아무래도 고가라는 단점이 있지만 그 값어치에 대해 충분히 이 로드들이 해결을 해줄 수 있다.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로드는 한 대 더 남았습니다. 그랜드 코브라. 이 친구가 제가 마지막 칼레이도 시리즈 중에 가지고 있는 로드예요. 베이트 로드 중에. 그랜드 코브라는 깨끗합니다. 제가 실상 많이 안 써봤어요. 이 친구를 가지고 아직 제대로 낚시를 안 해봤지만 4온스 대형이라고 해서 4온스를 걸어봤어요. 에버그린 루어는 아니지만 4온스의 루어를 걸어봤을 때 막 이렇게 막 후려치는 그 정도는 아니고 언더로 캐스팅했을 때 4온스까지 capa가 가능하다. 그리고 생각보다 로드가 4온스 허용하는 로드 치고 가볍습니다. 가벼워서 이 친구도 다재다능한 범용대라고 느껴요. 이 친구도 조금 뭐라 해야 될까, 레귤러 같은 파워? 미디움 헤비대라고 적혀 있는데 헤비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볍고 유연한 헤비대. 막상 이렇게 딱 들어보면 엄청 뻗신 느낌이 있는데 필드 가서 8분의 3온스 spinnerbait만 딱 던져봐도 어? 생각보다 안 뻗신데? 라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라인은 저는 보통 16에서 20파운드 정도 걸고 그냥 마음껏 뽑아냅니다. 그냥 던지고 뭐가 있든 그냥 던지고 다 뽑아내요. 그리고 무빙 낚시도 되고 웜 낚시도 되고 커버 낚시도 되고, 어떤 분들은 여기다 합사 라인을 걸어서 50파운드, 60파운드 합사를 걸어서 frog도 치기도 해요. 그만큼 유연하고 튼튼한 로드. 그래서 만약에 좀 이 친구도 heavy tackle, heavy 커버 낚시를 했을 때 요거 한 대만 들고 있어도 웬만한 루어는 다 가능하기 때문에 이게 뭐 저희 에버그린 측에서 얘기하기로는 전라도 one tackle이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전라도 one tackle, 뭐 강게든 헤비 커버든 뭐 루어 상관없이 83 정도 되는 루어서부터 다 어느 정도 던지니까. 그리고 뭐 어떤 분들은 릴을 조합을 잘 맞추면 뭐 굳이 그럴 필요 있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 한 7g대 hard bait로도 사용하신다고 해요. 그래서 이 친구는 아직 저는 조금 더 써봐야 확실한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어쨌든 좋은 로드는 틀림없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리뷰하면 다 좋다 그러는데 개인적으로 영상에 나왔지만 없는 로드들이 있어요. 그냥 저한테 맞지 않아서 저도 이제 분양을 보내고 한 로드들도 있어요. 그냥 저는 이제 여기서 이 로드는 이제 내가 가지고 있으면 무조건 쓰겠다 하는 로드들만 남겨놨고, 영상에는 비쳤지만 없어진 로드들도 제 영상을 처음부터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물론 저랑 안 맞지만 다른 분들에게는 맞을 수도 있는 그런 로드인데 저의 취향은 이 정도가 딱 좋다 라고 해요. 그래서 2025년에 나온 로드들이 실상 이제 앞으로 가을이잖아요. 그래서 보통 저는 올해 2025년은 아마 이 새 태클로 주로 많이 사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로드가 재고가 계속 품절이었어요. 근데 아마 다음 달 한 10월 말쯤부터 에버그린 측에서 풀린다고 했으니까 만약에 정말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예약을 걸어두시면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친구들 저는 개인적으로 앞으로 에버그린 로드가 이렇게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가볍고 기덕 그립에 blank도 굉장히 튼튼하고 디자인도 좀 독특하게 나오기도 했고 하기 때문에 2025년 아마 이 새 스펙으로 올해는 마무리를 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로드 리뷰를 한번 해봤어요. 만약에 제가 부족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릴 테니까 로드에 대한 궁금한 거 있으면 많이 댓글 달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가면 여러분들의 황금 연휴일 거예요. 황금 연휴고 저도 필드에서 낚시를 하고 있을 거기 때문에 다음 영상은 필드에서 큰 배스를 잡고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 자, 추석 잘 보내시고 연휴 잘 보내시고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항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